저희가 어, 지금 준비한 게 많기 때문에 예, 빨리빨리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지금 한참 얘기가 되고 있는, 어, NBA 로고 변경에 대한 청원이, 청원이 우리나라만 이루어지는 줄 알았더니 <laughs> 예, 미국도 청원을 하더라고요. 예, NBA 로고를 코비로 바꾸자! 어, 이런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일단 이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바라보시나요?
어, 저는 그냥 반반입니다.
예, 예.
반반. 예. 뭐 이- 너무 로고가 오래된 느낌도 있기도 하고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만큼 코비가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바꿀 만도 할 것 같기도 하고.
네.
예. 어, 실제 저 제리 웨스트의 저 로고 사용했을 때는 예, 제리 웨스트의 허락을 받지도 않았었고, 예, 그게 뭐 로열티 주거나 이런 것도 아니었다고 해요.
네. 맨 오른쪽에 있는. 예. 네. 그렇죠. 그런 것도 아니었죠. 예.
예, 근데 코비 브라이언트는 어, 어떤 절차를 거쳐서 그걸 할 수, 할 수 있는지를 모르겠거든요, 제가.
음. 네, 네.
예. 뭐 가족이 동의한다면은 뭐 바꿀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네. 저는 사실 뭐 코비 브라이언트 이 로고에 대한 얘기가 나왔을 때 저도 이제 반반인 이유 중 하나는 저는 일단 찬성하는 입장인데 어떤 왜, 왜 찬성이냐면 대부분 얘기를 하죠. 아니 마이클 조던으로 바꿔야 되, 바꾸려면 마이클 조던으로 바꿔야지라고 하시는데 사실 코비 브라이언트가 이런 글로벌적인 차원에서 볼 때는 훨씬 더 지금 엔비에이가 또 글로벌화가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코비보다 이 로고에 어울리는 선수는 없다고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마이클 조던은 엔비에이가 세계화가 되기 전에 스타였고, 어, 그 스타가 된 아우라와 약간 신성화된 이미지 때문에 퍼져나가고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케이스였고, 코비 브라이언트는 NBA 세계화가 되고 우리가 코비 브라이언트 희노애락을 다 보고 코비 브라이언트가 전 세계적으로 활동도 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측면에서는 코비가 될 자격이 충분하다고 봅니다, 저는.
음,
그리고, 어, 또 제리 웨스트가 코비 브라이언트를 뽑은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어, NBA 레이커스의 단장 시절에 사장이었나요, 그때? 단장?
네, 단장이었죠.
그렇죠, 단장이었죠.
예.
단장 시절에?
그리고 나중에 멤피스 단장하면서 콰미 브라운 <laughs> 받고 그 파우가솔 준 인물도 예, 제리 웨스트죠.
네. 그쵸. <laughs> 네. 아, 그쵸, 그쵸. 아, 그쵸. 그래서 레이커스를 밀어준다, 막 그런 말이 있었죠, 그쵸.
예.
네. 근데 어쨌든 제리 웨스트가 레이커스 단장을 할 때 선발한 선수가 코비이기 때문에, 물론 엔비에이는 뭐 제가 전에 저 누가죠? 누가, 누가 글 올린 겁니까? 엔비에이는 저 로고가 제리 웨스트라고 한 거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언급한 적이 한 번도 없다고 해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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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어쨌든 제리 웨스트를 모-, 모티브로 삼았다고 하면 제리 웨스트의 로고를 대체하는 게 가장 알맞은 인물은 코비 브라이언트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에 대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찬성이고 현실적으로는 되지, 되기 어려울 거라 생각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로열티 문제가 있을 것이고,
또 이건 로고 바꾸는 게 굉장히 어려운 게 유니폼에 달려있는 로고 다 바꿔야 되고요.
네, 다 바꿔야 돼요. 맞아요.
방송국에 달려있는 것까지 다 바꿔야 되고 모든 걸 다 바꿔야 되기 때문에 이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거든요.
다 바꿔야 돼요. 그렇죠. 네.
그런 작업이기 때문에 이게 쉽게 바꿀 수는 없을 겁니다.
그렇죠. 일단 지금 어, 그렇죠.
시즌 중에 바꾸는 건 특별히 어렵고요.
예.
아마 시즌이 끝나고 회의를 해서 비시즌 시작하기 전에 비시즌에 바꾸겠죠.
예, 그렇죠. 예.
근데 사실 지금 그렇다고 하면 전 세계에서 판매하고 있는 모든 NBA 용품에 이것, 이것도 지금 NBA 로고가 들-, 이, 여기도 모자에도 좀 NBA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예.
그렇죠.
이렇게 NBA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이것도 다 바꿔야 되니까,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조그만 것부터 지금 여러분 NBA 스토어에 가시면 별의별 용품이 다 있거든요.
엔비에이가 워낙 글로벌하기 때문에 이런 거 바꾸는 게 뭐, 뭐 수백억이 들 겁니다, 아마.
네, 굉장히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저는 그 현실적인 것 때문에 사실 이뤄지기는 쉽지 않을 거라 생각하는데, 물론 뭐 엔비에이가 오케이, 그거는 오케이. 근데 지금부터 우리가 찍는 거는 코비로 바꾸고 다 찍어낼게. 대신 뭐 이런 거 NBA 이 마크는 대신 좀 싸게 팔게, 이런 식으로 뭐 유연하게 대처한다면 모를 건데, 엔비에이는 사실 이런 비즈니스 측면에서는 유연한 음. 유연한 단체는 아니잖아요. 굉장히 비즈니스적인 거에는 칼 같고, 예? 이런 부분, 이런, 어, 단체이기 때문에 사실 현실적으로는 NBA 로고를 바꾸는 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저는 바꾸는 거에 찬성이지만 바꾸기는 현실적으로 어려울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지, 예, 궁금합니다. 어, 그냥 코비 마크가 더 이쁠 것 같다. 예. 근데 이거 가운데 있는 저거는 괜찮지 않아요? 근데 저게 로고 변경한다는 청원이 들어오니까 저 로고를 지금 구글에 가서, 구글에 가서 코비 브라이언트 로고로 <laughs> 검색을 하시면 그 일반 팬들이 해놓은 로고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지금 어, NBA 로고 막, 예? <laughs> 김지아빠님이 <laughs> 크블 마크를 코비로 하자.
<laughs> 릴라 짱짱맨께서는 코비 했다가 조던으로 바꿀 수 있을 것 같음, 예, 이런 얘기도 하시고요.
<laughs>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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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조던보다는, 예, NBA 로고에는 저는 코비가 더 어울린다고 저는, 예, 그렇게 생각해요. 예, 이, 여러분들이 일단 조던, 조던이 너무 신성화하고 있어요. 예, 물론 조던 너무 훌륭한 선수지만 약간 신성화된, 이, 이 확실히 글로벌 이 파급에서는 아, 코비를 따라갈 선수가 많지 않죠. 르브론 제임스, 예, 예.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로고 빈-, 보면은 fadeaway 슛을 던지는 거나 드리블 하는 거나 이런 거 보면은 사실 조던과 코비가 상당히 유사해요.
뭐 비슷해요.
예.
맞아요. <laughs> 맞아요. 상당히 비슷해요. 실제로 본인이 그 조던의 그런 모습을 따, 따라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예, 예. 르브론으로 바뀔 수도 있다. 어. 근데 어쨌든 이런 뭐랄까 사람들한테 기쁨도 좋지만 너무 큰 슬픔을 줬기 때문에, 물론 르브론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 모르겠지만,
그렇죠. 두 번째 실루엣은 조던인데 보면은 다른 동작을 보면은 코비가 뭐 혀를 내민다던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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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런 게 맞아요.
조던 많이 따라했거든요. 그러니까 보-, 실루엣이 보면은 상당히 비슷합니다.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어, 아, 갓생은님, 누가 코비 기일만 로고를 이벤트성으로 쓰자고 하는데, 아, 그렇지. 어, 그런 건 좋은 생각이네요. 어.
그리고 그것도 따로 팔고 하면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죠.
그런 건 또 엔비에이가 잘하거든요.
어, 그렇죠. 어, 어, NBA 가셔야겠어요.
예.
<laughs> 갓생은님, 예. NBA 가서 이래, 이거 엔비에이에 메일 보내면 엔비에이가 이거 뭐야 하면서 하자고 할 것 같은데 이거는. 예. <laughs> 그죠. 그날 왜 그 뭐 미국 프로야구 같은 거 어머니, 어머니의 날 하면 막 다 부, 부, 다 분홍색 쓰잖아요. 그렇지. 어? 그날만 코비 기일날만 NBA 모든 마크가 다 코비 마크로, 어, 그것도 괜찮게, 괜찮을 것 같네요.
음, 음, 음.
예.
음. 조던은 나이키가 선수 쳤다. <laughs> 그죠? 예. 조던은 나이키가. 조던 마크는 이게 너무 NBA 마크를 이걸로 할 수는, 점프맨으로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죠? 예. 다른 마크, 사실 조던은 다른 마크로 하면 좀 어색할 것 같기도 하고. 예. 당연히 코비가, 어, 가장 멋있지 않을까. 예. 아, 그 또 혹시 미국 갔을 때 뭐 코비 경기를 보신 적도 있나요?
어, 미국에서 코비 브라이언트 경기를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예.
아, 예.
마이클 조던 경기는 본 적이 있거든요.
네.
예.
아, 그래요?
예.
어, 어떠셨나요?
코비 브라이언트 경기는 본 게 없었던 것 같아요. 예, 본 적은 없고.
아, 그러면 마이클 조던은 언제 보셨나요?
마이클 조던은 마이클 조던 구십팔 년도 그 은퇴 두 번째 은퇴하기 전에 예, 본 적 있죠.
마지막 해. 네, 네. 아, 그날 잘했나요?
예. 그때 원래 그 표, 표값보다 한 스무 배 주고 <laughs> 암표를 사서 봤습니다.
음. 아, 왜요? 왜?
예. 은퇴할지도 모른다. 그래서 마이클 조던의 마지막 어, 방문이 될 것이다.
아, 음,
그런 얘기가 돌면서 값이 폭등합니다. 제가 그때 올랜도에 있을 때였거든요.
네네.
올랜도에 그렇게 리무진이 많은지 난 처음 알았습니다. 리무진이 엄청 옵니다.
아, 그, 그, 온, 온갖 사람들 다.
다 관중들이 다 마이클, 예, 마이클 조던 옷을 다 입고 와요.
아, 아,
그래서 원래 그렇게 암표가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 예.
네.
한 스무 배 보고 그때 한 그때 아이엠에프 때였는데 <laughs> 그래서 엄청나게 한 오십만 원 정도 주고, 주고 사서 봤던 것 같아요.
아, 네. 아,
근데 그것도 꼭대기였어요. 그게 그게.
네.
예.
아,
근데 굉장히 의미가 있는, 예.
아, 네.
저에게는 의미 있는 경기였죠. 예.
아, 그렇군요. 저는, 저는 지- 제가 제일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일단 제가 어린 나이였으니까 마이클, 마이클 조던 못 본 건 어쩔 수 없고, 일단 코비 브라이언트 실제로 뭐 저는 한 세 번 정도 봤지만, 그 우리나라 왔을 때 두 번 보고 뉴욕 가서 한 번 보긴 했지만, 어, 코비의 경기를 본 적은 없어요.
음, 음,
그 부분이 너무 아쉬워서 저는 지금 생각하는 게 르브론이라도 은퇴하기 전에 봐야겠다.
음, 음, 음,
왜냐면 물론 르브론은 이천육 년에 우리나라 왔을 때 르브론이 경기한 걸 봤지만 그거하고 또 엔비에이에서 보는 건 다르니까. 그래서 저는 와, 르브론 게임 코비 이번에 세상을 떠난 거 보면서 아, 내가 르브론 은퇴하기 전에는 르브론 게임 한번 봐야겠다 생각하는데, 저는 또 하나는 그 코비 뉴욕에서 봤을 때 인상이 깊었던 게 그 그때 나이키 행사가 진짜 스케줄이 꽉 짜여서 됐었는데 제가 그날 그 말씀드렸다시피 아침에 그 러커파크를 가서 드웨인 웨이드와 크리스 폴을 보는 행사였는데 그때 웨이드하고 크리스 폴이 한참 뜨는 선수였기 때문에 그 그들을 보기 위해 그 할렘가에 엄청 많은 사람들이 모였었어요.
음, 음, 음,
예. 진짜 그 흑인들이, 저는 사실 외국인 선수를 많이 봤기 때문에 흑인들을 봐도 전혀 뭐 그런 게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와, 거기 <laughs> 그냥 엄청 서 있으니까 와, 약간 위축이 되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 다음 날이 코비 브라이언트 행사였어요. 근데 뉴욕의 나이키 타운에서 했는데 아, 거기서 제가 느꼈어요.
음,
아, 코비는 웨이드와 폴과는 격이 다른 스타구나. 왜냐면 그 물론 러커파크에도 굉장히 많은 팬들이 모여있었지만 그 코비 브라이언트 행사가 아침 열 시였는데 코비 브라이언트가 그 나이키 타운에 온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전날 열두 시부터 줄을 섰었대요. 그래서 나이키 타운을 다섯 바퀴를 팬들이 돌아서 줄 서 있었고, 그리고 어, 대부분 이제 저도 이제 한국에서 기자 생활을 했으니까 보통 이제 그런 스타들이 오면 기자들이 좋은 자리로 앉습니다.
음,
그죠? 왜냐면 취재를 해야 되니까 좋은 자리에 배치가 되는데, 아, 그러나 입구로 이제 당연히 이제 한국에서 그래, 그렇게 해왔으니까 당연히 이제 코비 브라이언트 행사장으로 들어가서 이제 그 코비 브라이언트 그 앉아 있을 자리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걸 쭉 가는데 가이드가 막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 뭐냐 막는 거여서 미디어다 했더니 어 미디어 삼 층 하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What? 이랬더니 그, 그 나이키 타운이 백화점처럼 이 에스컬레이터가 올라가고 가운데가 뚫려 있어요. 뚫려 있는데 뚫려 있는 그 홀에 코비 브라이언트 자리가 있고 <laughs> 미디어는 삼 층에 올라가서 난간을 이렇게 내려봐야 돼요. <laughs> 그래갖고 아, 아 이게 다른 건데 그게 코비의 요청이었고 대신 일 층에 코비와 가장 가까이에 앉은 게 누구냐?
음, 음, 음,
어, 그래서 일 층에 자리를 이렇게 반으로 나눴는데 이쪽은 어린이, 아, 이쪽은 장애인.
음,
아, 제가 그거 보면서 아, 거기서도 또 하면 코비의 그걸 느꼈어요. 아, 진짜 아, 코비는 다르구나. 어? 그러면서 삼 층에서 이렇게 코비를 보고 <laughs> 사진을 찍고 하는데 한 시간 동안 코비가 있다 갔어요. 근데 보통 코비가 사인도 잘 안 한다 그래요. 근데 거기에 앉아있는 어린이들하고 장애인들한테는 사인을 다 해주고 갔어요.
음,
어, 그러면서 진짜 너무너무 다정하게 손도 다 잡아주고 하면서 그 장애인들한테 물론 제가 영어가 짧아서 그 얘기를 다 듣지 못했지만 뜨문뜨문 들었을 때는 그 이 얘기하는 초점도 약간 이 어린이들과 장애인들한테 희망을 주는 얘기들로 자기가 이런 과정을 거쳐왔고 그리고 자기 어려웠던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그래서 사람들이 이 일 층부터 난간 제가 미디어가 삼 층에서 봤는데 그 줄 서서 기다리는 사람들 오 층에서 보는 거예요.
엘엘또리 엘엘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근데 그거 보면서도 이 사람들이 거기에 몰두하고 있고 진짜 막 그 나이키 타운을 꽉 채운 사람들 보면서 아 약간 그 왜 팬들한테 미안한 얘기지만 그 서태지와 아이들과 에이치오티가 느낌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그렇죠.
약간 그 느낌.
<laughs>
<laughs> 제가 굳이 비교하자면, 예? 물론 에이치오티 팬들 죄송합니다만은, 아, 너무 죄송하죠. 근데 약간 이 사회에 미친 영향을 봤을 때, 그죠?
음,
서태지와 이 에이치오티는 우리가 저희 세대가 그럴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 그 느낌. 어, 크리스 폴 웨이드도 엄청난 스타지만 어, 코비는 격이 다르고. 그리고 그 제가 그날 짬을 내서 NBA 스토어도 갔는데 어, 코비 브라이언트 관련 상품은 딴 거보다 다 십 달러가 비쌉니다. 예. 그러니까 뭐 티셔츠가 그때 르브론이 그 나는 사우스 비치도 가겠다. 어, 내 재능을 갖고 가겠다 하는 바람에 뉴욕이 르브론 제임스를 굉장히 올, 올, 올리라고 당연히 생각하고 있었는데 뺏겼잖아요. 그래서 뉴욕 가서 르브론 얘기하면 막 짜증내고 그랬거든요. 근데 르브론 관련 상품은 마이애미 신상인데도 불구하고 오 달러가 쌌어요. 보통 선수들이 막 이십 달러, 티셔츠가 이십 달러면 르브론 게 십이, 십오 달러. 클리브랜드 거는 오 달러 막 이랬어요. 그래서 제가 클리브랜드 걸 샀었거든요.
그 뉴욕에 있는 NBA 스토어 가실 분들은 예, 마음 단단히 먹고 가야 됩니다.
예.
돈 다 털리, 다, 다, 다.
<laughs> 맞아요. 다 털려요. 맞아.
너무너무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어, 맞아, 맞아.
예.
어, 맞아요.
마음 단단히 먹고 가야 됩니다, 진짜.
어, 맞아요.
예. 내가 얼마까지 쓰겠다 이렇게 정하고 가지 않으면은 예, 패가망신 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laughs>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저도 그때 딱, 딱히 산 게 없다고 생각했는데 한 삼, 삼백 달러 쓰고 왔어요, 저도 그때. 예, 근데 그때도 코비 브라이언트는 보통 선수가 선수 티가 이십 달러면 코비 브라이언트 티셔츠는 삼십 달러. 아, 그렇게 했던 기억이 나서 보면서 야, 코비는 진짜 다르구나 하면서 그걸 상당히 느꼈습니다. 어, 거기 가보셨군요. 예, 스토어.
예, 가봤죠.
<laughs> 뭐 사셨나요, 가서?
<laughs> 저는 그때 가족끼리 가서 <laughs> 아무것도 못 사고 구경만 하고 왔습니다. 와이프 눈치 보여가지고.
와, 그거, 그거 어떻게 참으셨어요, 그거를?
<laughs> 그거하고 어 저는 거기 가족이 따라가준 것도 고맙더라고요.
아,
예. 자기 저만 저를 위해서 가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거하고 저기 농구 명예의 전당은 제 가족들이 저를 따라와 준 것만으로도 저는 되게 고마웠어요.
아, 그러셨군요.
예.
아, 결국 아무것도 <laughs> 못 사보셨군요. 예, 저는 그때 가갖고 원래는 전 닉스를 좋아해서 닉스 용품 엄청나게 샀던 예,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저는 그때 뭐 열쇠고리 같은 거 몇 개 <laughs> 와이프가 그거 사라 그래서 <laughs> 샀던 거 기억나고 명예전당에서는 이렇게 그 뭐지 작전판 예, 그거 한 두 개 샀던 것 같아요.
예, 예. 아, 네, 아, 네, 예, 예, 그래서
예. 우리 딸이 엔비 스토어에서 보면 레고를 팔아요. 그죠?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거 레고 하나 와이프 딸이 레고 레, 레고 하나 샀습니다.
레고 팔죠. 맞아요. 그 NBA 코트 모양 그죠? 예,
<laughs>
예, 맞아요. 그때 막 샤크 막 그런 거 있고 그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NBA 로고 변경에 대한 이야기도 뭐 더 여기 하실 얘기가 네, 그, 네, 네.
어, 뭐, 예, 음, 네, 여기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예.